세종대왕께서 요즘 쓰이는 댕댕이나 띵작 같은 말을 들으셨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셨을까요? 상상이 되시나요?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께서 오늘날 신조어를 보고 뭐라 하실지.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578년을 맞이한 한글의 탄생 배경부터 현대 사회에서의 변화, 그리고 세종대왕의 애민정신까지 재미있게 알아볼게요. 시작해볼까요? 훈민정음 창제 이유와 애민정신. 여러분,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한 이유가 뭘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소통과 애민정신이에요. 당시 백성들은 한자를 몰라서 자기 뜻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했죠. 그걸 안타까워한 세종대왕께서는 내 백성은 억울한 일을 겪으면 안 된다 하시며 새로운 문자를 만드셨죠. 훈민정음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백성들을 위한 마음에서 탄생한 것이죠. 세종대왕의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애민정신은 백성의 고통을 덜어주고 그들이 쉽게 소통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1446년 드디어 반포된 훈민정음은 나랏말이 중국과 달라 라는 유명한 서문으로 시작되죠. 당시 사람들에게 한글은 그야말로 혁명 같은 변화였어요. 한글의 진화와 오늘날의 변화. 시간이 흘러 지금의 한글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디지털 시대가 도래하면서 한글의 과학성과 실용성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죠. 특히 신조어들이 쏟아지면서 한글은 새로운 모습으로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인싸, flex, 잔악해 같은 신조어들이 젊은 세대의 소통 방식이 되었죠. 하지만 신조어의 범람을 두고 한글이 파괴되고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기성세대는 당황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그렇다면 세종대왕께서 이런 신조어를 보셨다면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세종대왕의 애민정신을 생각해보면 언어의 변화 자체를 부정적으로만 보시진 않았을 거예요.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쉽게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항상 고민하셨으니까요. 언어가 그 시대를 반영하는 도구라면 신조어도 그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 세대의 문화적 산물이죠. 다만 새 말을 만들며 쓰는 것은 좋으나 그 말이 모두에게 쉽게 이해되고 의미 있는 소통의 다리가 되어야 하느니라 라고 충고하셨을 것 같아요. 결국 중요한 건 그 언어가 모두에게 의미 있는 소통을 돕고 있느냐는 것이겠죠. 578년을 맞이한 한글, 앞으로도 건강하게 지켜야겠죠. 세종대왕의 애민정신을 기억하며 신조어든 전통 언어든 중요한 건 소통과 이해예요. 우리 모두가 한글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를 존중하며 언어를 사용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이야기에서 배운 건 소통이 변해도 그 핵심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 여러분, 한글의 미래를 위해 함께 노력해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계속 함께 해주세요. 오늘 이야기 재밌고 유익하셨나요? 한글과 소통에 대해 더 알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